UX UI 디자인을 하시는 분들은 UX Writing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최근 오 년 사이 동안 국내외 산업계를 중심으로 UX Writing이라는 키워드가 엄청나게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렇게 UX Writing이 점점 중요해지는 이유는 사용자가 서비스를 계속 이용하게 만들려면 기업은 voice를 통일화시키고 체계화시켜서 브랜드를 소비자에게 인식시켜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도화된 사용자 경험 디자인이 요구되고 그 안에 UX Writing이 속해 있기 때문입니다. 이 내용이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범죄도시가 마동석이라는 힘센 캐릭터를 중심으로 많은 인기를 얻어서 후속편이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범죄도시 내 마동석은 매우 세고 화끈하고 참교육을 하는 역할로 나옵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 편에서 귀엽거나 연약하거나 뭔가 사랑스러운 느낌의 마동석이 나온다면 과연 범죄도시 일 편과 같다고 볼 수 있을까요? 그렇기 때문에 일 편에서 세고 화끈하고 참교육을 담당하는 마동석 캐릭터를 이 편, 삼 편 그대로 유지하면서 관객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UX Writing은 사용자 경험을 향상시켜야 하기 때문에 디지털 매체의 모든 부분에서 직관적이고 명료하게 작성을 해야 합니다. 이러한 이유로 이십 년에서 삼십 년 전에는 해외 IT 기업을 중심으로 UX Writing에 대한 중요성이 고도화되면서 각자 회사마다의 UX Writing 가이드북을 만든다든지 voice tone을 체계화시키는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이런 추세에 힘입어서 현재 국내에서도 IT 기업들과 금융기업들을 중심으로 사용자를 중심으로 한 UX Writing을 구축해 나가고 있습니다. 너무나 중요해진 UX Writing이 정확히 무엇인지 궁금하실 텐데요. UX Writing은 User Experience Writing이라고 해서 사용자 경험 글쓰기라고 할 수 있는데 이렇게 보면 이해가 잘 가질 않습니다. 그래서 해외에 Strategic Writing for 유엑스라는 책을 쓴 토레이 포드마저스키라는 저자가 UX Writing을 정의한 걸 참고를 해볼 텐데요. UX Writing이란 사용자 경험에 쓰이는 표현으로 타이틀, 버튼, 라벨, 지시, 설명, 알림, 경고, 컨트롤 등의 표현을 만들어내는 과정이다 라고 정의를 했습니다.
그리고 국내 논문에서 정지연이라는 저자는 UX Writing이란 사용성이나 브랜드 경험을 높이기 위해 인터넷 인터페이스 안에서 사용하는 텍스트와 그 포맷을 다루는 업무라고 표현을 했는데요. 이를 종합해보자면 UX Writing은 디지털 서비스에서 사용자의 경험을 돕기 위해 쓰는 언어적인 표현이다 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UX Writing에도 패턴이 존재합니다. 위에서 언급드린 토레이 포드마저스키의 책을 보면 알아보기 쉬운 확실한 시작점을 세워서 일관되고 고품질 텍스트를 쓰기 위해 UX 패턴이라는 것을 제시한 걸 알 수 있는데요. 이 UX 패턴은 총 열한 개로 분류를 해놨습니다. 디자인을 할 때 적절한 표현을 사용하기 위해서 이런 패턴의 유형을 고려하고 해당 UX Writing의 목적과 형태를 구분 지을 수 있는 기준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이 열한 개의 패턴 중에서 사용자의 의사결정을 돕고 특정 행동을 하도록 하는데 목적을 둔 패턴을 총 다섯 가지로 압축해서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타이틀입니다. 정보 구조에서 가장 상위 단계를 표시하는 라벨로 먼저 접하는 단일 텍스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이 타이틀을 보고 전체 카테고리를 분류하기도 하고 클릭을 하거나 구매를 할지 말지 고려하는 항목으로도 사용하기도 합니다. 두 번째로 버튼, 링크, 기타 명령 패턴입니다. 사용자가 다음 단계에 진입하기 위해서 탭 혹은 클릭하는 등의 상호작용을 하는 모든 유형의 텍스트입니다. 이런 버튼은 웹에서 앱으로 넘어가길 바랄 때 혹은 구매를 할 때 등 많은 부분에서 볼 수 있었을 겁니다. 세 번째로 설명은 정보를 담은 텍스트로 본문이라고도 불리기도 하는데요. 구, 문장, 단락으로 표현될 수 있습니다. 오른쪽에 보시는 예시는 마케팅 수신 동의에 대한 설명이 적혀진 예시입니다. 네 번째로 라벨은 사물의 이름을 붙이거나 묘사하는 명사구나 형용사라고 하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회원 가입할 때 가입할지 말지 고민하는 사용자를 위해 삼 초 만에 쉽게 가입할 수 있다라는 추가적인 라벨을 붙여서 가입이 쉽다는 걸 설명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알림은 사용자가 관심을 기울이고 있지 않은 순간에 특정 부분에 주목하도록 유도하는데요. 저희 핸드폰에서 푸시 알람 많이 올 거예요. 알람을 통해서 클릭을 유도할 때 많이 사용됩니다. 이런 예시들처럼 많은 서비스에서는 소비자의 클릭, 구매, 가입, 이벤트 참여 등을 유도하기 위해 이런 패턴을 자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현재 UX Writing에는 문제점이 있는데요. 국내 UX Writing을 전문적으로 다루는 UX writer라는 직군이 생긴 지 얼마 안 됐습니다. 그래서 어떤 기준으로 UX Writing을 해야 하는지, 그런 능력을 채용할 때 어떻게 확인해야 하는지, 또 이들의 업무 범위는 어디까지인지 확실한 인사 가이드가 없기 때문에 주로 해외 기업 가이드를 참고하는데요. 유명한 가이드라도 국내 사용자 정서와 맞지 않으면 오히려 거부감을 줄 수도 있습니다. 또한 대부분의 기업에서는 UX writer가 부재하기 때문에 주로 비전문가가 기획하고 작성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다 보니 사용자 입장에서 작성된 문구보단 기업 입장에서 특정한 이익을 달성하기 위해 만들어진 그렇게 작성된 문구가 실무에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흔히 길거리에서 내일 폐업하니까 오늘까지만 세일할 거다, 오늘 같은 세일은 없을 거다 라고 광고하는 문구들을 많이 봤을 건데요. 정작 다음날 가도 버젓이 똑같은 문구로 영업하고 있고 다음 주 그리고 다음 달에 가도 같은 위치에서 같은 문구로 계속해서 장사하는 가게를 많이 봤을 것입니다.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앱과 웹에서도 자주 봤을 거예요. 저는 이렇게 사용자 경험을 무시하는 UX Writing을 dark UX Writing이라고 정의했고 이에 해당하는 사례들을 수집하고 유형을 분류해서 각 유형별 사용자 경험을 연구한 논문을 작성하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는 UX Writing에 대한 중요성과 UX Writing의 정의, 그리고 UX Writing의 문제점에 대해 알려드렸는데 다음에는 이 dark UX Writing이 해당될 수 있는 다크 패턴이 무엇인지, 대표적으로 다크 패턴에 해당되는 UX Writing 사례가 무엇인지에 대한 영상을 가져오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